빼고 가야 된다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we are uh, together. It's um, money. 어, 저희 돈 있잖아요, 돈. 어, 돈을 어떻게 굴리는지, 어디다 투자를 하는지. 저희가 워낙 돈이 많다 보니까 돈에 대해서 이렇게 자산을 좀 관리해 주시는 분이 따로 계시는데 펀드 매니저라고 하죠. 어, 그분 만나서 오늘 저희 돈이 어디 있는지 뭐 그런 거 좀 들어보려고 여기 사무실 왔어요. 여기 있지 말고 그냥 올라가. 그래. 아니, 근데 이 친구 언제 오는 거야?
아, 이 친구 지금 밑에 재용이 형 왔다 그래가지고 오늘 수익률 발표해 주나 봐. 그거 얘기하고서 이제 올라와서 우리 거 얘기한다네.
응. 재용이 형이랑?
응.
어.
재용이 형도 바보야.
바보.
저번에 물렸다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
음.
아니 뭐 삼성전자를 샀는데 자기가 물렸대, 자기 거에. 그래서 엉엉 울어가지고 내가 그때 빤스 몇 장 보내줬지.
음.
그 형도 투자한다 그러지 않았어? 그 정용진 형인가?
아, 용진이 형?
용진이 형도 최근에 신세계 주식에 물렸다고 하더라고.
다 자기가 자기 거에 물리고 그러는구나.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물리고 뭐 그러는 거지.
트웨니티 여기 들어가게 되면 저기구나.
음.
어!
어!
왔어!
아, 안녕하세요.
왔어요!
네. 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여기 존 황이라고 우리 대한민국 진짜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음,
펀드 매니저. 그치, 지금 뭐 굴리는 자금만 해도 내가 듣기로는 한 삼천억 정도 된다고 했어.
어, 그래?
어이구.
네, 저는 국내외 일 퍼센트 로얄 패밀리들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 펀드 매니저 존 황이라고 합니다.
어, 존황.
음, 나도 한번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맡길게요. 한번.
아, 맡기셔야 되는 게 제가 국내외 톱스타들, 그런 최수종 하희라부라든지
어.
오.
그런 재벌들, 이재용 회장님, 네,
아, 우리 방금
재용이 형.
라든지, 예.
이게 좀 방송에 나가도 되나 모르겠는데 재용이 형이 산 주식을 사면 좀 재미 좀 볼 것
아유, 괜찮습니다.
어, 괜찮은데?
같은데.
우리가 그런 거 좀 소스 들어가도 되나?
아, 괜찮습니다. 제가 오빠 동생 하는 사이라서, 예, 예.
아, 진짜야? 재용이 형이 그럼 혹시 어떤 주식 샀어?
재용 오빠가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라고.
우리 데이브 같은 경우는 주식을 잘 몰라.
음.
음.
그러니까 주식의 기본에 대해서 그냥 가볍게 한번 좀 설명해 줄 수 있어?
음. 주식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식은 투자지.
아닙니다. 주식은 존버입니다.
뭐, 뭐야?
아, 예.
존나 버티셔야 돼요. 버티시는 거 잘하시는 분.
저희는 뭐 충분히 아!
백억 잃었어요.
철학적인 거야.
근데 이건 뭔가요?
어떤 게 궁금하신 거예요?
저기 뭐 이런 용어 같은.
어, 정배. 정배는 미달이 친구죠. 미달이 친구고 역배라는 친구보다는 약한 거예요.
우리 전황, 우리 돈 어떻게 굴러가는지 이제 좀 어,
브리핑 들어갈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주력 상품이라고 하죠. 지금 어, 마크장님 오백억, 요시님 육백억 하고 있는 상품인데 일단
어.
어, 어, 괜찮은
오늘 하루 거래량 백만 넘었죠.
어.
주식이네.
예. 일단 살아있죠. 지금 매수 매도가.
음. 어.
그래서 지금 몇 프로 정도 벌었다는 거야, 그러면?
보자, 그러면.
차트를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보면 우상향 차트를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어, 파도가.
잘 올라가는데 이제 치고 또 올라갑니다. 상승 패턴 올라갑니다.
어!
야, 파도다, 파도.
어?
뭐야 저거?
어? 저게 뭔 뜻이야?
오, 씨. 씨발.
어?
너무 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 짜투리 돈을 굴려서 제가 코인에 예,
아,
아, 요즘 요즘 코인 한다고
예,
이 친구가 보험 없이 움직이는 애가 아니야.
하더라고.
예.
아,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요시님 거.
어,
아, 사백삼십억을 샀는데 총평가가 왜
어?
저게 뭐야?
It's blue.
어.
육십구억을 잃은 거야 너?
아직 실현을 안 했기 때문에 폰 손실입니다.
어.
여러분들 쪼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코인에서도 내가 돈을 잃었고 주식에서도 잃었는데 이 다음 플랜이 있는 거야?
음.
음, 토토?
잠깐만 둘이 얘기 좀 하고 있을래? 아, 아니.
똑바로 좀 얘기해.
어, 얘기하고 있어.
Why? Why?
야, 내가 이따 지연 시간 내가 여기까지 와야 되겠냐고, 새끼야.
예, 끝나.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내가 씨, 듣고 있어야 돼?
Fuck you, man.
쟤 왜 저래?
음, 우리 친구들 데려온 것도 뭐 차치하더라도 내 돈을 지금 마이너스 한 백억 가까이 냈다는 게 네가 지금 정신이 있는 년이야?
죄송합니다.
똑바로 하자.
네, 알겠습니다.
아, 얘들아 들어와. 아, 미안 미안.
음. 아, 뭐, 아, 그래?
우리 황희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아, 나 이상한 소리 계속 하길래.
어. 자, 그러면은 우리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주식은 뭐야?
여기 있잖아요.
아,
선익 시스템.
어,
어, 이거를 사면은 그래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건가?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어.
근데 제가 백 퍼센트를 만들어 드립니다.
어, 무조건 대박이 난다는 거지.
어. 좋아, 그러면.
하지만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주식은 떡상과 폭락을 함께합니다.
무슨 유시 이게?
야, 일 퍼센트 펀드 매니저라며.
아, 아니 우리
저딴 개 같은 소리를 누가 못해. 살 수도 있고.
Fuck you, man.
아니 우리 황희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뭐 야, 그러니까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영 점 영일 퍼센트들한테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예, 아니에요.
어, 우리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아니야?
고객님, 고객님 족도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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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전황이
근데 잠깐만, 우리 존왕님께서 왜 나한테만 욕하고 있는 거야?
진정, 진정.
씨팔. 근데 나한테만 욕하냐고.
아니
제가 세계적으로 최초, 전 세계 최초로 저만의 매매법을, 이
오케이.
아, 어, 그런가?
매매법대로만 매매를 하시면 무조건입니다.
어떤 매매법인데?
Frog and Cat 매매법입니다. 화이트 진로 frog입니다.
아,
어, 아 그러면 이게 저 개구리 모양 따라서 하락을 한다는 건가?
이 개구리 앞발에 사서 개구리 눈 아래 판다.
어, 어 근데 그러면 cat 매매법은 뭔데? 어허.
앙큼한 고양이가 한 마리 있죠?
그럼 우리가 저 끝 뒤쪽에 들어가면 되는 건가?
이 새끼 안 좋죠, 표정이.
어, 표정이 많이 좀.
표정 따라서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들어가면 큰일 나.
오늘 우리 브리핑도 해주고 이렇게 분석법도 알려준 우리 황희한테 박수 한번 주죠.
아니, 뭘 배웠다고 박수를 쳐? 어, 나는 투자하려고 왔잖아, 유씨. 근데 우리가 지금 투자할 걸 아, 얘기를 안 해주는 거잖아.
너 돈이 없잖아. 까불지 말고 그냥 들어.
그래도 나 오늘 이렇게 존황 만나가지고 뭐 투자에 대한 뭐 이런 것도 이해를 했고 어, 투자 방법도 아까 너무 좋았고.
우리 마크장이 너는 뭐 그런 푼돈을 뭐 이렇게 자꾸 주식에 넣으려고 그래. 그걸로 가서 국밥이나 사 먹지. <laughs>
아니 근데 뭐 오백억 정도면 뭐 괜찮지 않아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근데 너한테 지금 오백억이 무슨 친구 이름도 아니고 오백억 오백억 하지 말고 일단 투자보다는 밖에 나가서 일이라도 하면서 돈을 모으는 게 어떨까 싶어. <laughs> 어, 우리 존황 같은 경우는 기대가 커서 그런가? 내 기대에 많이 못 미쳤던 것 같아. 기대에 많이 못 미치고 그냥 미친년 같았어. 옛날처럼 어디 길바닥에서 주식 공부하고 싶은 거야?
So sorry, but I love you.
내가 그때 승마 때도 얘기를 했지만 너희 같은 애완용 말이랑 나 같은 경주마가 같은 공간에 숨쉬는 것 자체가 <laughs> 이게 코미디 아니겠어? <laughs> 마무리하고 우리 황희한테 뭐 얘기 마무리하고 잘 나가.
어, 어, 나 투자건으로 좀 얘기만 하고.
나 갈게 그러면.
잠깐만.
예.
너 나한테 와.
뭘 가?
너 저번에 녹음한 거 있지? 그것만 지우면 요시 무너뜨려 줄게. 진짜로.
무슨 방법이 있어?
황, 너도 요시 무너뜨리고 싶지 않아? 존황이 있으면은 가능할 것 같아.
제가 사실 정혜거든요, 이름이.
정해?
황정혜예요.
오케이.
어, 오케이.
근데 나도 족같잖아.
어.
아까 봤지, 무시하는 거.
나랑 똑같은 기분을 느꼈구나.
음,
나 그래서 말 안 한 거 있어.
그게 뭐지?
살인 청부 매매법이야.
어?
이게 뭐야?
초사이언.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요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세 번째 천이백억.
대충 얼마지?
그러면 그걸 네 번째 머리카락 단계에서는 완전히 휴지 조각 만들 수 있는 거네? 어.
그 요시가 근데 그 초사야 세 번째 머리카락에 들어갈 뭐 그런 장담을 할 수 있나?
내가 가지고 있잖아. 요시.
그리고 내, 내 생각에는 요시에 대한 어떤 찌라시가 좀 한번 풀리면은 또 내려갈 것 같은데.
그 요시 비서 있지? 그 여자애 작전 한번 그림 한번 만들어 보자고.
That's good. 오케이, 오케이.
어, 얘들아 뭐 하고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별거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다음에 보자.
Thank you.
다음번에 좀 제대로 하고 임마. 음. 들어가자. 다음에 봐.
연락 따로 드릴게요.
초사이언.
오케이.
병신들. 으, 병신 새끼. 이게 백 원이 씨발 왜 진 거야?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족같네.